If I call you love, you don't like, you don't like. If I call you friend, you don't mind, you don't mind. I'm thinking that maybe another one that you like. And you wanna fly, hey. If I call you.
안녕하세요. 멸망왕 오랜만에 홍대에 가챠 뽑으러 왔습니다. 한번 가챠 뽑으러 가보실까요? 사실 오늘 이거를 보고 왔습니다. 오, 이거 실물인데 이거 귀엽다. 나 이거 위시 나 무조건 스타믹스. 네, 여러분 이거 그때 맛있게 <laughs> 드셨죠?
아유, 부지런부지런.
저 위시는 무조건 스타믹스 아니면 골드베렌도 좋아. 과연 오늘 나의 운세는? 이야하. 어? 골드베렌 나왔어.
어, 진짜?
응, 메인 나왔어, 메인. 한 번 더? 한 개만 더 해볼까?
그래, 그래. 바로 뽑아줄게, 스타믹스.
이렇게 있네. 또 골드베렌이야?
중복 제외 뽑으면 교환 아니야?
자, 이렇게 일단 중복 뽑았고요. 한 번 더 도전.
자, 차라리 하나 똑같은 게 나오는 게 나아.
그래. 스타믹스.
나온 거야? 뭔데?
골드베렌.
오, 바꿀 수 있다. 바꿀 수 있지.
세 개의 중복을 뽑으면 하나 바꿀 수 있거든. <laughs> 오늘 대박이야.
어떻게?
중프레.
차라리 잘 됐다.
중프레 결심. 그래.
아, 고를 수 있잖아.
그래. 하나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공교롭게도 중복이 3개가 나와가지고 하나 교환해 주셨습니다. 스타믹스 개또. 저 스미코의 그거 신상이잖아.
귀엽다.
아, 우리 그때 거기 반다에서 봤던 건가 보다. 이렇게 스파로랑. 그러니까 짱구 반지도 있어. 야.
하지마.
야.
하지마.
너야. 이거 뭐야?
가차가 그거야.
아, 가차를 풀면은 얘가 쳇바퀴 하는 그런 거구나. 이거 메지로시 진짜 귀여운데. 앵무새 자는 거야. 뒤집으면 이렇게 뒤집어져서 자. 앵무새 좋아하잖아.
귀여워. 응.
앵무새 하나 해볼래? 위시 뭐야? 어떤 앵무를 원해?
나 메인.
메인?
응.
그래, 메인이 제일 귀엽긴 하다. 과연 뭐 될란가 모르겠다.
어, 제발, 나 저 회색만 좀 아니었으면 좋겠어. 뭔가
야, 저주의 말 하지 마. 가보자.
둘기 같아.
가보자고.
제발, 언니 손 믿어.
야, 둘기 나온 것 같아.
에?
파란색이다, 파란색.
아, 파란색 괜찮아.
파란색 괜찮아?
어, 어.
공룡? 나 익룡. 과연? 어, 나왔다. 시커먼스 나왔어. 오늘 뭐 안 되는 날이. 뒤집으면은 문어고, 뒤집으면 타코야키거든요. 다시 뒤집어놔. 근데 이게 빨간색을 뽑아야 예쁘지.
아, 맞네. 색깔이 달랐구나.
시꺼먼 파란 문어 뭐냐고.
탄 거 아니야, 탄 거? 망한 거 아니야, 망한 거?
썩은 문어임. 자, 이번엔 <laughs> 도쿄 바나나 도전. 무슨 맛? 난 기린도 귀여운데 꽃도 이쁘고.
아, 다 귀여운 거 같아.
그리고 이렇게 달려있다. 이거 패키지가 달려있네.
완전 귀여워. 뭐야? 아, 저거 검정색 같지 왜? 거짓말하지 마.
이게 뭐야 이거? 썩은 바나나 아니야?
아니야, 먹물빵 아니냐고.
쿠로베? 아, 진짜 거짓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건 상한 거잖아. 말도 안 된다. 나 진짜 제발 이것만 아니어라 했는데 심지어 그냥 말랑말랑해. <laughs>
가져야지 뭐 어떡해.
하나 더 할래?
이래서 또 검은 거 나오면 멈춰 멈춰.
아니야, 아니야. 그래. 진짜 멸망왕 어디 안 갑니다. 담금이 이것도 귀엽다, 피규어. 아, 이게 제일 귀여워, 이거. 프라푸치노 먹고 있는 거. 뭐 할래, 뭐.
진짜 다 귀엽다. 아, 위시 좀 나와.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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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안 보여. 어, 흰색. 아, 다 흰색이지.
흰색이야.
어, 스마호 나왔다.
귀여워.
이거 나왔습니다.
이거 귀여워.
이거? 아, 새우 이거 메인.
아니, 표고버섯.
아, 근데 닭이. 이거 뭐야, 이거 콩 같은 거 뭐야. 아, 근데 꽃게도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오, 야. 와, 근데 이게 되게 커요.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 이거 진짜 하나 해보고 싶지 않냐, 이거? 이거 엄청 크거든요? 거실이랑 흰둥이 집이랑 화장실이랑.
알아서 보고 싶은 거.
아, 이거 역시. 어, 근데 다 귀엽다. 야, 이거 하나 해볼래?
그럴까? 어, 시크릿도 있어. 다 귀여운데?
뭐 올려도. 네가 골라봐라. 손서로?
아, 모르겠어.
이건 손서로 아닐 것 같아.
응. 언니, 여기랑 이것 중에 골라줘.
몰라, 네가 골라, 이씨.
그럼 나 그냥 앞에 있는 거.
그래, 그래.
이거.
너로 좀 해다.
이것도 귀엽다.
아, 선풍기 귀여워. 땡기면요, 이렇게. 아, 귀여워, 이거. 근데 옆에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어, 그러니까.
어, 박스 엄청 크고 진짜 퀄 좋다. 뭐 엄청 컸네, 이거?
어, 그것도 귀여워.
이거 신우 작가님 거. 나 이게 제일 뽑고 싶었는데.
어, 이건 사야 돼.
이거 누구한테 입힐 건데?
아, 아마.
타기하나? 아, 맞네. 아, 귀여워, 이거. 이거 왕.
그치?
이거 나도 이거 빼서 입혀야지. 요 투명 이타백까지 하나 사갑니다.
지금 저희 언니 엄청 바빠요, 지금.
지금 치이카와 마켓 지금 밖에 나왔는데 재고돼서 빨리 빨리 사야 돼, 빨리. 이거 뭔가 들어와서 다 맞고 가방은 나 있고.
어. 어.
이거 하치하래.
제발 깨져서 오지 마라. 아, 꿀맛도 귀엽다. 더 뭐 없지? 몰라. 결제합니다.
아, 로그인 안 돼 있어. 아이씨. 여러분, 가챠 사고 나와서 <laughs> 급하게 저 이거 진짜 위시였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담았습니다. 구매 완료! 자, 오늘 이것까지 샀습니다. 깡하러 가보죠. 안녕하세요, 하봉입니다. 오늘은 헬로수미코에서 뽑은 가챠들과 굿즈들 그리고 치이카 콜라보 제품까지 가져왔는데요. 리뷰 보러 한번 가보실까요? 슝슝슝! 짱구집 디오라마 랜덤 토이입니다. 요거 꽤 상자가 크거든요. 이게 진짜 깊이도 엄청 깊고 디오라마를 설치해서 피규어를 이렇게 둘 수 있고요. 동생의 위시는 1번, 2번, 3번이래요. 뭐 다 위시래. 저는 요 욕실이 너무 귀여운 것 같거든요. 요 짱아랑 같이 있는 거. 요것도 좋고 시크릿이 뭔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참 궁금합니다. 시크릿이 나올 리는 없겠죠? 이렇게 큰 랜덤 토이는 처음 뽑아보는 것 같은데 좀 궁금합니다. 과연? 쥐아라. 하나, 둘, 이얍! 이게 뭐지? 위시가 나온 것 같아요. 흰둥이 집이 나왔고요. 여기 안에 짱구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디오라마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카드랑 스티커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상자를 조립할 수 있게 이렇게 나오고요. 이게 짱구집 지붕 색깔이잖아요. 지붕 파츠 그리고 벽 파츠들이고 도무송 형태의 이런 카드가 들어가 있어요. 아, 얘는 스티커인가 봐요. 직접 붙여주면 되는 건가 봅니다. 이렇게 다 붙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꽤나 귀찮은 피규어네요. 이거 블라인드.
오! 아, 귀여워. 이렇게 흰둥이 옷을 입고 이렇게 납작하게 엎드려 있는 짱구의 모습을 이렇게 뽀실뽀실한 요 털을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오, 너무 귀엽다 이거. 엉덩이. <laughs> 꼬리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흰둥이 짱구고요. 이거는 흰둥이 파츠예요. 밥그릇에 밥은 비어있고 이렇게 흰둥이 보면은 땀 삐질 흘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짱구가 들어갈 흰둥이 집입니다. 오, 흰둥이 집 되게 디테일 엄청 좋아요. 그리고 요 잔디 모양 파츠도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스티커 한번 붙여볼게요. 헉. <laughs> 아니, 접착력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안 돼! 아니, 이거 파츠에 프린트해서 나오면 안 되냐고. 이거 너무 귀찮은 거 아니야 이거? 풀바로 샀으면 너무 귀찮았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스티커를 발라주고요. 일단 요거는 완성 붙였고 마지막 바닥 잔디도 끝! 이렇게 끼워주고, 자, 이렇게 벽면이 완성됐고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됩니다. 뚜껑 닫기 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흰둥이랑 흰둥이 밥그릇 그리고 잔디까지 얹어주면 완성! 뚜껑을 끼워주면 짜잔! 이렇게 일러스트랑 똑같은 디오라마가 완성이 됩니다. 집 앞모습이고 옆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딱히 다른 건 없어요. 이게 모든 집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전시해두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흰둥이 집을 차지한 짱구 디오라마 피규어였습니다. 구달과 콜라보한 치이카와입니다. 구달 패드도 잘 쓰고 있고 이 세럼은 동생이 또 마침 잘 쓰는 거라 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파우치가 너무 귀엽게 잘 뽑혔길래 마침 화장품 살 겸 사봤는데요. 동생의 위시는 하치와레고 저는 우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떤 친구가 나왔을지. 박스도 너무 귀엽다. 여기 치이카와 누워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라코가 들어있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파우치 먼저 볼게요. 하나, 둘, 얍! 오, 하치와레! 우와, 귀여워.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들고 다녀? 짜란! 이런 보송보송한 재질의 봉제 파우치고요. 하치와레를 상징하는 파란색 별이 달려있고 태그는 또 치이카와라고 달려있네. 그 애니 중간 장면이잖아요, 이거. 따라란 딴딴딴 딴딴 은하! 열어볼게요. 안에 이런 스티로폼 들어가 있고 수납이 되게 널널한 그런 파우치예요. 아, 이거 뭘 넣어 다니냐고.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게 또 세럼이 엄청 해자 구성이던데? 리필이 50ml 들어있고 폼폼 패키지 뭐야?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병이. 그리고 뒷면에 이렇게 깨알같이 별도 그려져 있답니다. 아, 진짜 이런 디테일 너무 귀엽습니다. 구달과 치이카와 콜라보였습니다. 오늘 뽑은 가챠들이고요. 요거 하리보는 제가 하나 미리 뜯어봤고 하나들 뿅! 첫 번째는 하리보 가챠입니다. 요거 하리보 PVC 파우치고요. 젤리 패키지랑 똑같이 생겼는데 저희가 중복으로 이 골드베렛만 3개를 뽑았잖아요. 이게 중복으로 3개 뽑으면 하나는 원하는 걸로 바꿔주셔가지고 중빨개신 이날 중복날 뽑았는데 중복이 나왔습니다. 하하하.
그래서 어쨌든 제 위시였던 이 스타믹스로 바꿔올 수 있었습니다. 먼저 골드베렌입니다. 이게 PVC 재질이어서 엄청 투명해 반딱반딱거리고 이 젤리 패키지랑 진짜 똑같이 생겼거든요. 이 곰돌이 앞에 그려져 있고 골드베렌 써져 있고요. 뒷면에는 이렇게 생겼고 그 패키지 앞면에 있는 대표 캐릭터가 이렇게 인쇄가 돼 있어요. 이 아크릴 키링이 달려있고 엄청 쬐끔해서 뭐 많이 넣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 안에 뭔가 알록달록한 거 넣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골드베렌이고요. 짠! 뭐가 젤리게요? 제가 하리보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스타믹스고, 네, 요 미니 버전까지 이렇게 삼총사랍니다. 요거 그때 서알페 오시는 분들 제가 좋아하는 젤리여가지고 하나씩 넣어드렸는데 맛있게 드셨나요? 생생내기. 네, 아무튼 이게 제 최애 젤리인데요. 전 그래서 스타믹스를 진짜 너무너무 뽑고 싶었거든요. 얼마나 똑같은지 한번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 발매된 거니까 여기 하리보 스타믹스라고 적혀져 있는 거 요것만 좀 다르고 일본 패키지는 뭐 이렇게 생겼나 보죠? 네, 앞면은 이렇고 오, 뒷면도 꽤 흡사하네요. 똑같이 얘도 앞면 이렇게 프린트 되어 있고 로켓을 타고 있는 요 하리보 베어가 참으로 달려있어요. 제 최애 스타믹스가 나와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니, 나온 건 아니지 아무튼. <laughs> 네, 이걸 갖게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리보 파우치 가챠였고요. 다음은 농담곰 가챠입니다. 농담곰은 위시가 한번 이렇게 빡 나와줬고요. 이런 친구들이 있었고요. 빵 먹는 것도 진짜 귀여웠던 것 같아요. 제가 뽑은 거는 이렇게 베개에 기대가지고 스마트폰을 하는 우리네 모습 같아가지고 이거 너무 귀엽고요. 앉혀둘 수 있는 거거든요. 스마트폰 농담곰 가챠였고요. 다음은 도쿄 바나나 가챠입니다. 도쿄 바나나 또 재밌는 버전들 좀 이것저것 많이 먹고 맛도 이것저것 먹어봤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이런 게 있는지 진짜 가챠를 통해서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보니까 쿠로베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이게 궁금해서 도대체 무슨 맛인지 썩은 바나나로 만든 그런 도쿄 바나나인가 해서 검색을 해봤더니 초코맛? 뭐 이런 게 난다고 하더라고요. 도쿄 바나나 이렇게 개별로 이렇게 포장돼 있잖아요. 이 포장지랑 안에 이 썩은 도쿄 바나나가 들어있습니다. 이 썩은 도쿄 바나나의 패키지인가 봐요. 썩은 게 아니라 이거 <laughs> 이게 더 킹 받는 게 뭔 줄 아세요? 그 빵이 말랑말랑하잖아요. 그거까지 재현해놨어요. 이렇게 아주 푹신푹신. 그 메모리 폼? 이런 거 같아요. 이렇게 누르면 한참 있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그래도 누르면 재밌네요. 킹 받는 가챠를 뽑은 게 아닌데 킹 받는 게 나와버렸습니다. 네, 이렇게 도쿄 바나나 가챠였고요. 공룡 인형 가챠입니다. 공룡들이 라인업이 이렇게 있었고 저의 위시는 이 익룡이었는데요. 저는 이 브라키오사우루스를 뽑았어요. 근데 내가 생각하는 보통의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약간 초록색 이런 이미지인데 좀 회색 공룡이 나와서 좀 당황스럽고 그래도 좀 꽤 귀엽습니다. 가챠치고 퀄리티도 꽤 좋은 인형이거든요. 세울 수도 있고요. 인형처럼 대롱대롱 달고 다닐 수도 있답니다. 근데 약간 낙타같이 생겼어 뭔가. 공룡 인형 가챠를 한번 뽑아봤고요. 앵무새 가챠입니다. 이렇게 앵무새가 누워 자는 모습이고 이렇게 뒤집어서 애기처럼 냅둘 수도 있어요.
부리는 핑크색이고 여기가 그라데이션으로 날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꼬랑지에도 그라데이션. 진짜 애기같이 볼이 오동통통해요. 앵무새 가챠였습니다. 다음은 누이 옷 세트인데요. 이게 딱 카게야마 상징이잖아요. 근데 지금 카게야마 인형들이 다 봉인돼 있어가지고 이걸 꺼내진 못하고 제가 우사기한테 한번 입혀서 보여드릴게요. 구성은 이렇게 요 빨간 달마시아 무늬 망토와 요 왕관 모자까지 한 세트거든요. 오늘의 모델은 롭사기입니다. 저 사실 이거 뜯지도 않았고 지금 치이카와 마켓 박스가 뭐 한 10개, 10개가 뭐야? 20개 가까이 지금 쌓이고 있는데 치이카는 한꺼번에 모아서 제가 리뷰를 해드릴게요. 먼저 롭사기를 모델로 한번 써볼게요. 짠! 먼저 롭사기입니다. 롭사기를 택한 이유가 모자를 씌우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서였거든요. 요거 인형 옷 한번 입혀줘 볼게요. 이거 벌써부터 웃긴데 이거 어떡하죠? 롭사기한테는 목이 좀 크다 이게. 대충 야매로 일단 이렇게 입혀줬고 왕관을 귀에다가 <laughs> 벌써 웃긴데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지옥에서 온 좀 억지긴 한데 롭사기를 이렇게 제왕처럼 만들어줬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귀가 좀 고무줄 탄성이 좋아가지고 우글우글하긴 한데 옆모습은 이렇고 뒷모습도 되게 웃기죠? 하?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다음은 투명 이타백입니다. 이게 딱 마코 사이즈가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투명 이타백을 사왔고요. 지퍼를 열어서 이렇게 마코를 딱 한 마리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방에 걸고 다니면 마코를 안전하게 달고 다닐 수 있겠죠. 인형 그냥 달고 다니기에는 오염도 막 되고 분실의 위험도 있으니까는 이런 식으로 가방에 달고 다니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누이 들고 다니실 때 이 이타백 강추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헬로수미코에서 가챠부터 랜덤 토이 그리고 굿즈들까지 이렇게 소개해봤는데 오늘도 재밌으셨나요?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우나나 우나 우나나야 하야하 삐릭.